거의 길이 안 보일 정도로 풀이 엄청납니다. 야, 이거는 내가 자전거를 타러 온 건지 등산하러 온 건지 구분이 안 가네. 우와, 가도 가도 끝이 없어. 정상에 다 온 것 같은데, 와, 진짜 미쳤네요 여기. 진짜 와, 이 경치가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오늘은 임도를 좀 타보려고 이쪽으로 왔고요. 와, 오늘 날씨 진짜 끝장난다, 끝장나. 이 앞쪽에 보이는 산인 것 같은데 이 산을 쭉 타고 한 바퀴 도는 코스로 GPX 파일을 받아서 왔고요. 오늘 제가 타고 갈 미니벨로입니다. 오투휠스에서 나온 마하 Q7 프로라는 신모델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 서스펜션 포크가 달려있고 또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간단한 임도 정도는 충분히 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가방도 오투휠스 자체 제작해서 만든 가방인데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 크기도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 이렇게 은박 처리가 돼 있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아이스팩을 넣어서 음료수를 넣어 가지고 왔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진짜 가성비도 좋고 적극 추천드립니다. 디자인은 진짜 정말 이쁘고요. 이렇게 mudguard가 기본으로 장착돼 있어서 길이 안 좋은 곳을 라이딩을 할 때도 좀 쾌적하게 라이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이 top tube가 디자인이 직선으로 이렇게 정말 굵은 그런 프레임을 가지고 있는데 딱 봐도 엄청 튼튼해 보이고요. 이게 버디 클래식 모델하고 약간 좀 비슷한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 가성비가 워낙 좋은 자전거라서 오늘 좀 제가 험하게 한번 굴려볼 생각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1시 정도 됐는데 오늘 낮 기온이 최고 온도가 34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 지금 가장 더운 날씨입니다, 오늘이. 그래도 오늘 임도를 타려고 이렇게 나왔으니까 제대로 운동을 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시골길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와, 오늘도 코스는 대박이네요. 정말 차도 없고 이쪽 길을 쭉 따라가다 보면은 산속으로 진입하는 그런 임도가 나오는 것 같은데, 제가 사는 청주 근처에 있는 임도길이고요. 제가 임도 라이딩은 진짜 예전에 한번 휠라리스 미니벨로 끌고 잠깐 한번 다녀왔던 경험 빼놓고는 오늘이 두 번째인데, 맨날 이렇게 도로 주행만 하다가 오늘은 임도를 한번 타보려고 나왔는데 그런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 자전거가 서스펜션이 그래도 그나마 좀 있기 때문에 full size hardtail이랑 약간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의 주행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충분히 약간 험하지 않은 그런 임도길은 충분히 좀 탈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나와봤는데 탈만한지 아니면 좀 무리가 있는지 한번 제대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임도 라이딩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시원하다. 한번 전체적인 코스를 보여드리면 요렇게 25km 되는 임도 라이딩 코스입니다. 아직까지는 탈만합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조금 축축하고요. 지금 길을 보시면 풀들도 굉장히 많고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풀이 너무 많은데? 와, 풀이 이렇게 많이 자랐을 거라고는 정말 예상치도 못했네요. 조금만 더 끌바를 하다가 다운힐 할 때 또 라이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낮 최고 기온 34도에 와, 시작하자마자 엄청난 지금 uphill이 계속 지금 나오는데 와, 이 더위에 임도 라이딩은 진짜 끝판왕이네요. 와, 일단 기어비가 아무래도 7단이라서 약간 uphill을 페달링을 해서 끝까지 올라가는 건 좀 무리가 있고요. 그래서 약간 끌바를 좀 병행해서 지금 타고 있는데, 일단 승차감 하나는 진짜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mudguard 때문에 흙먼지가 튀기지가 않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프레임이 굉장히 튼튼하다라는 느낌이 타면서도 들고요. 제가 지금까지 타본 미니벨로 중에서는 조금 무겁기는 하지만 좀 가장 튼튼한 그런 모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정상에 다 올라온 것 같은데, 현기증. 정상에 올라가서 제대로 한번 다운힐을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네요. 가보자. 우와. 거의 길이 안 보일 정도로 풀이 엄청납니다. 야, 이거는 내가 자전거를 타러 온 건지 등산하러 온 건지 구분이 안 가네. 우와, 가도 가도 끝이 없어. 풀도 많고 벌레도 많고, 아, 최악인데? 아, 이제 거의 산 꼭대기까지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다운힐만 남았나? 후. 아, 이제 다운힐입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다운힐이 시작이 됐는데, 뭐 아직까지는 승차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MTB 타는 느낌이 확실히 있고요. 아, 와, 이래서 다들 MTB 타는 거구나. 이게 확실히 도로 라이딩하고는 또 다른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뭔가 좀 거친 상남자 느낌으로, 와, 긴장감 있게 그렇게 라이딩을 하니까 확실히 좀 재밌네요. 아, 잠시 쉬었다 가자. 후. 이제 거의 정상에 다 올라온 것 같고요. 지금 다운힐을 조금 하다가 잠시 좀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짝살짝 지금 조금 어지러운 것 같아서 보급 좀 하고 물 좀 많이 먹고. 와, 오늘 첫날부터 진짜 주인 잘못 만나서 고생하네. 와, 그래도 생각보다 성능이 너무 좋아서 이 가방도 너무 마음에 들고. 지금 여기가 샘봉산? 샘봉산이라고 하는데 저도 지금 여기가 정확히 어딘지 모르겠네요. 지금까지 단 한 명의 사람도 만나질 못했고요. 지금 이쪽 임도 라이딩은 저 혼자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색다른 재미가 있네요. 힘들긴 하지만. 와, 이거 뭐지? 이거 산딸기 아니야?
와, 이거 산딸기 아닌가? 지금 생긴 거는 산딸기처럼 생겼는데 먹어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 먹어보고 싶기는 한데 또 혹시 모르니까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그래도 산속이라 좀 시원한 건 있습니다. 지금 낮 최고 기온이 34도인데 거의 체감 온도는 거의 뭐 40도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아이스팩을 넣어서 왔기 때문에 시원하겠지? 지금 이렇게 아이스팩을 넣어 갖고 왔는데 아직 다 녹지는 않았네요. 와, 시원하다. 갈증엔 헛개수지. 와, 진짜 시원하다. 와, 최고. 아, 이 가방 진짜 좋은데? 크기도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하면은 작게 수납을 할 수가 있고, 점점점 이렇게 단계별로 늘리면 한 이만큼까지는 수납을 할 수가 있어서 이 정도의 음료수는 충분히 들어갑니다. 아, 당 떨어진다. 빵을 먹고 가야 되겠다. 와, 빵 엄청 크네. 와, 생크림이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해. 와. 가자, 출발. 우와. 이제 또 다운힐인가 가봅시다. 오다다다다다. 이런 구덩이 따윈. 와, 시원하다. 와, 그늘이 확실히 시원하네. 와, 진짜 경치 끝내준다. 와, 카메라에 안 담겨, 안 담겨. 와, 장난 아니야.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이야, 장난 아니다 진짜. 와, 진짜 산에서 자전거 타는 게 이 맛이구나. 와, 진짜 경치가 미쳤습니다 진짜. 이게 제가 도로 라이딩 할 때랑은 전혀 다른 느낌이고요. 와, 이거 뭐야? 산 꼭대기에서 바라보는 장난 아니다 진짜. 이거 어떡하지? 뭐라 표현할 길이 없네. 우와. 와, 내가 여길 다 올라온 거야?
여기서 발 한번 잘못 디디면 진짜 바로 죽음입니다. 우와. 와, 진짜 여기 경치 장난 아니다. 와, 진짜 끝내준다. 진짜 제가 라이딩 하면서 와, 진짜 오늘이 역대급인 것 같아요. 정상에 다 온 것 같은데 와, 진짜 미쳤네요 여기. 진짜 와, 이 경치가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아, 정말 내려가기가 아까울 정도로 지금 거의 10분째 멍하게 진짜 이 경치만 바라보고 있는데, 아, 진짜 이 맛에 자전거 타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진짜 아까 처음에 출발할 때는 엄청 힘들었는데 와, 그게 다 보상을 받는 기분입니다. 이거 오늘 썸네일 각인데? 지금 보시면 저쪽에 보이는 이 길을 쭉 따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가면은 될 것 같은데, 지금 경치가 너무 좋아서 계속 지금 감탄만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다른 나라 와 있는 기분이다. 너무 멋있는데? 샘봉산 국유림. 우와! 와, 더워서 힘드네. 아, 날씨가 진짜 오늘 대박이다. 아, 재밌긴 재밌는데 와, 진짜 오랜만에 체력의 한계를 느껴보네요. 지금 물도 거의 다 먹었고요. 지금 물을 조금씩 아껴가면서 먹고 있는데, 아, 이제 한 8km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다 온 것 같기는 한데, 아, 진짜 날씨가 진짜 너무 뜨겁습니다.
아, 시원하다. 와, 죽을 뻔했네 진짜. 와, 역시 계곡물 최고다.
정말 뜨거웠던 날씨에 체력의 한계까지 갔었던 임도 라이딩이었지만 그래도 무사히 완주를 했습니다. 거리가 25km밖에 안 돼서 만만하게 생각을 하고 출발을 했었는데 도로 라이딩하고는 전혀 다른 느낌의 고생을 맛보고 온 것 같습니다. 저가 라인에서 서스펜션 포크가 있는 미니벨로는 찾기가 쉽지가 않은데 20만원대 생활차급에서의 성능은 정말 좋았고요. 무게가 무거워서 빠르게 치고 나가는 주행성을 기대하긴 힘들지만 승차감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적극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